놀라운 한자의 비밀과 성경, 오늘은 그 유명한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말씀에 나오는 바 믿음, 소망, 사랑을 한자로 표기한 신망애를 봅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의 3대 덕목이며 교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의의가 있습니다. 이에 이 글자들이 가진 참된 의미를 함께 알아봅니다. 먼저 첫 글자인 믿을 신입니다. 자운에는 믿다, 참됨, 소식 등이 있고요. 해자하면 신은 사람인변 플러스 말씀언이 됩니다. 물론 사람인변은 사람인자가 변으로 쓰일 때의 자형이므로 역시 사람을 뜻하고요. 말씀언은 말씀, 말하다, 나 등의 자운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은 사람이 말씀과 함께 있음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여기서의 언자는 본 영상 제37편 말씀언에서 자세히 설명한 바 사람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언어인 보통의 말을 뜻하는 글자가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냐? 먼저 이 언자의 이전 글자체인 전서를 보면 언은 입구자 위에 매울신자를 올려놓은 모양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데 또 이 매울신은 열십자 위에 설립자를 올려놓음으로써 사람이 십자가 위에 서 있는 모습을 그린 그림이며 자운도 맵다, 괴롭다, 혹독하다, 살생하다 등이므로 이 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서심으로 고난받으심을 표현한 글자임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구자 위에 신자를 올린 이 말씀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서심을 입에 올려 말함을 표현한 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구원의 말씀이야말로 세상 모든 말씀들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므로 당연히 이로써 모든 말씀을 뜻하는 글자로 삼은 것이겠습니다. 한편 성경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하였고, 또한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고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게 됨을 증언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민족의 고대 조상인 동이족이 이 같은 성경의 내용과 일치하는 바 사람이 십자가 구원의 말씀 앞에 있음을 표현하여 이 신자를 만들고 이로써 믿음, 참됨, 소식 등을 뜻하는 글자로 삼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하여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합니다.
그런즉 신은 사람이 말씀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음이 곧 믿음임을 뜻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아무튼 우리는 예수님과 다른 시대를 살고 있으므로 유감스럽게도 우리 육신의 귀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증거를 얻은 믿음의 선진들이 전하여 준 십자가 구원의 말씀, 즉 복음과 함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성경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기록된 바와 같이 정녕 믿는 사람이 되고 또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게 되어 마침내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신망애 중 바랄 망을 봅니다. 샬롬.